자, 독서의 달 독후함대 장려상 장미래.
학교에서는 얌전한 문학소녀. 집에서는 온라인 게임에 완전히 중독된 질풍노도의 게임 폐인.
내 주변엔 다 내 편이 아닌 사람들만 있는데.
공부보다 친구가 더 어려운 외톨이 소녀.
넌 그런 친구 있었어? 어딜 가도 내 편일 것 같은 그런 친구.
직딩보다 훨씬 복잡한 중딩들의 세상이 시작된다. 팍팍한 현실보다
다크, 조심해야 돼.
게임 세상이 좋은 여중생 미래. 게임 속 세상에서 한 걸음만 벗어나면 참담한 현실에 짓눌리고
어제 제 아빠 술 마시고 또 난리쳐서 경찰까지 불렀대.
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웃어야 할 나이지만 뭘 해도 사는 게 재미가 없다.
내 주변엔 다 내 편이 아닌 사람들만 있는데.
괴로운 집에서 벗어나면 또다시 외로운 학교.
역시 넌 좀 이상한 애가 많네. 우리 서로 도와주면 어때? 좋아하는 애 있구나?
드디어 친구가 생기나 했더니 전교 킹카를 짝사랑한 대가로 또다시 화장실 신세.
넌 그런 친구 있었어? 어딜 가도 내 편일 것 같은 그런 친구.
온라인 친구와의 만남으로 미래는 낯선 행복을 경험한다.
너무 재밌는 웹툰이었고.
웹툰을 한 정주행을 한 세 번 정도 하면서 학생으로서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.
효진이 왔냐잉?
네. 이거 엄마가 갖다 주랴. 빤스랑 난인구요. 밥도 안 먹고 잘한다 잘여.
아, 성가시게 하지 말고 이제 아빠 지금 일하는 거 안 보여.
나 간다.
관객들을 현혹시킨 곡성의 씬스틸러. 잘 큰 배우 김환희의 한층 업그레이드된 연기력을 확인할 수 있음은 물론 극중 이름에 대놓고 깔려있는 복선까지. 랜선에서 만난 친구를 통해 어둡기만 했던 미래의 현재가 밝은 미래로 성장한다는 깊은 뜻이 담겨있다.
누구 기다리는 거야?
풀어야 할 숙제가 있거든.
자존감 제로.
이게 내 마지막 남은 리스트야.
그것도 모자라 시도 때도 없이 불어오는 질풍노도라는 비바람을 견디며 한 뼘씩 커가는 소녀의 마음.
넌 내 얘기를 들어주는 유일한 친구였어.
세상에서 가장 따끈한 위로, 여중생 A였다.